조류 인플루엔자가 충북 음성과 청주를 비롯해 전국에서 동시 다발적으로 발생하면서 방역당국과 축산농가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발생하는 AI는 폐사율이 높고 전파 속도가 빠른 데다 코앞인 15km 떨어진 곳까지 확산돼 천안 등 충남도는 AI 확산 차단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신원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철새 분변에서 고병원성 AI가 검출된 천안시 풍세면 일대 닭과 오리농장 밀집 지역에 집중 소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농가 앞에는 임시 초소가 세워져 소독과 함께 외부인의 출입을 전면 통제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4년과 지난해 200만 마리가량의 닭과 오리를 살처분했던 천안 지역 양계의 농민들은 초비상입니다.
저희들이 막는 길은 소독밖에 없다 이렇게 단정이 되어서 열심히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AI가 이 철새로 인해서 오기 때문에.
충남은 가금류에서는 아직 AI가 발생하지 않았지만 철새 분변에서 AI 바이러스가 검출된 곳이 천안 봉강천과 아산 곡교천, 삽교천 등 3곳. 충남도는 철새 분변에 대한 조사를 확대하고 사육 농가에 대한 임상 관찰과 정밀 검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저희 도에는 6개의 철새 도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대해서 사전에 분변이라든지 포획을 해서 검사를 해서.
특히 천안은 지난 17일 AI가 발생한 충북 음성과는 40km 떨어진 데 이어 지난 19일 발생한 청주와는 15km 거리에 불과해 천안 삼거리에 방역 초소를 설치하고 이동 차량을 소독하는 등 확산 차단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 인접한 아산과 당진 등도 AI 확산 차단에 나서는 등 충남도가 차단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이 해마다 되풀이되면서 토착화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검출되는 고병원성 AI 바이러스는 국내에서 처음 발견된 H5N6형으로 중국에서는 지난 2014년 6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돼 방역당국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AI는 감염 경로가 불규칙한데다 폐사율이 높고 전파 속도가 빨라 그 어느 때보다 피해가 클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원식입니다.